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오늘 새벽 4시 미국 기준금리 발표 전 다소 흔드는 장세를 보여줌과 더불어 예측치인 0.25가 나와주면서 새벽부터 비트코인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앱토스 또한 발표 전 하락을 보여주었고 현재 약 15% 반등하는 모습인데 거시경제와 더불어 앱토스 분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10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앱토스 분석 전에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를 보시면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인데 해석하자면 알트코인의 자금들이 비트코인으로 조금씩 몰리면서 비트코인의 가격만 상승하는 현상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앱토스뿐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의 가격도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참고하셔서 매매 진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1시간 봉으로 차트 분석을 해드리면 2만원 부근 이탈 후에 다시 박스권 안으로 들어오고 상단부 강한 돌파까지 보여준 모습입니다. 일전 영상에서도 언급드린 23,000원 부근 물려 계신 분들이 많았고 박스권 매물대가 쌓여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쉽게 올라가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며 23,500원대에 박스권 상단을 뚫어준다면 전고점 25,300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전고점 부근에 저항을 뚫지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며 현재 매수세 또한 살짝 주춤한 상태이기 때문에 전고점까지 상승한다면 박스권 상단인 23,500원 부근에서 지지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구간에서 하락이 나온다면 21,900원 라인 지지라인이 되겠고 추후 차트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 분석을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올라온 속보 중 여러가지 알트코인 중에 2월 언락 예정인 코인들이 몇 개 있습니다. 그중 앱토스가 포함되어 있는데 언락이 무조건 호재나 악재로 작용하는 것이 아닌 그 시점에 시장이 어떤 상황인가에 따라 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은 호재로 작용하는 시장 상황은 불장 초입 구간에서 호재로 많이 작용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지켜봐야겠지만 가격 상승에 조금 더 영향을 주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오늘 새벽 FOMC 연설로 인해 시장이 어느정도 활기를 띠고 있는 모습이고 매수세 또한 상당히 좋은 모습입니다. 현재 시장을 낙관적으로만 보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상승이 있으면 하락도 있다는 점 꼭 주의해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앱토스 타점부터 지표 분석과 거시경제 상황 및 일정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